자, 타하바타 입장합니다. 준비물을 다 챙기신 분들은 입장을 하면 돼요.
아직 앞에 애들 가는 거야.
이제 스펙은 기본 명중 1800이고요. 공격력은 불패 진원 받고 이 정도 나오네요. 약 500 정도. 왼손은 500 나옵니다. 제가 타하바타 S랭 탱커예요. 살탱 대신 검탱으로 갑니다. 검탱으로 가면은 피해야 될 스킬들이 많이 있죠. 직접 무빙으로 피해야 됩니다. 자, 처음에는 강가가 있어요. 냇물 강가까지 달려줘요. 이렇게 달려주고 add가 너무 많이 났다 하면은 여기 잠깐 멈춰서 잡아주고 가면 돼요. 첫 번째 네임드 아트마흐는 반사만 주의하면 돼요. 악몽 꾸기가 반사예요. 반사. 그 다음에 무한한 힘이라고 겪어보셨죠? 그 동굴에서 이 무한한 힘, 요게 반사 스킬입니다. 5초 동안 반사예요. 잡았습니다. 아무것도 안 나네요. 다음에 잡고 나면 여기서 전투 조장이 하나 올라옵니다. 이걸 잡고 나면은 왼쪽에 올라온 길에서 또 그 습격 조장이 나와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저 강습병이 붙었네. 살성 호법 혹은 검성 호법이 남아가지고 잡아줍니다. 호수가 근처에 있는 몹들 딱 정리해줘야 돼요. 여기도 그렇고 특수 경기병도 보이죠? 여기 물가에도 두 마리 있고요. 잡아줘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마라바타를 잡을 때 add가 납니다. 그러면은 이제 딜 타이밍을 놓치게 돼요. 그렇다고 이걸 무시하고 잡다 보면은 또 힐러분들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 중독의 마라바타 같은 경우는 탱커가 들어갈 때 이중 갑옷을 쓰고 들어가야 돼요. 이중 갑옷이 없다. 호법 성분의 결계를 받는 게 좋습니다.
예.
힘의 마라바타 같은 경우는 방어력 증폭기를 먼저 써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방 뜨면은 방 깰게요.
바로 명령수신 방어력 증폭 어쩌고 뜰 거예요.
안 깨고. 길.
무적 부셔졌죠? 이제 딜하면 됩니다. 이 암흑의 포에타 같은 경우는 C랭, B랭, A랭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에요. 사실 네임드가 몰이해서 잡습니다. 대장 와가지고 여기 가운데길, 원혼의 숲에 있는 가운데길 좌측에는 대장이 3마리 있어요. 대장이죠. 이 대장 몰이를 하더라도 딜이 가장 아픈 요런 정찰자의 원혼이나 사제의 원혼, 요런 거 법사의 원혼 먼저 죽여주고요. 전사의 원혼은 마지막에 죽여줍니다. 전투대장의 원혼 있죠. 저기까지 가는 거예요. 방법이 여러 개가 있어요. 옆에 있는 몹들 다 정리하고 이제 원혼들을 한 방에 잡을지, 아니면 그냥 진행하는 루트대로 시간 단축을 위해서 정리하자마자 바로바로 원혼을 땡겨 잡을지가 있어요. 여기서 전투대장 3마리를 죽이고 나서 바로 여기에다 끼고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원폭 같은 거 안 본다 생각하고 극딜을 한다던가, 원한의 깊은 상처만 주의하면 되거든요. 원혼 폭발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돼요. 딜 좋은 파티는. 딜이 조금 딸린다 싶으신 분들은 이제 원한 폭발 한 15m 이상 피해 주시면 돼요. 아니면 혹은 여기 완전히 돌 뒤로 숨어버리면 됩니다. 맞을 것 같다 하면은 충격 완화 주문서 사용해 주시고요.
절규.
절규 한번 피해주고, 이렇게 원혼의 절규가 공절이랑 같은 효과예요. 원한의 깊은 상처 나올 것 같아서 기합 넣어놨죠? 기합으로 빠져주고요. 절규 땐 살짝 피해줍니다. 안개화 휘두르기 다음에 원한 폭발이 나오는데 안 나왔죠? 이제 전투대장 3마리 노아 잡았으니까 길 건너서 여기에 전투대장 2마리와 원로의 원혼을 잡으러 갑니다. 원로의 원혼도 마찬가지로 원한의 깊은 상처, 광역기 데미지 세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너무 깊게 온 것 같아.
원혼 폭발 조심해야 됩니다. 왠지 딜이 원혼 폭발 나올 것 같다 하는 파티는 최상급 충격 완화 주문서를 사용하라고 오더를 넣어주셔야 돼요. 혹은 멀리 피하라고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원혼 될 것 같죠? 이제 여기에서 나무 끼고 잡습니다. 깊은 상처
절규.
살짝 피해줍니다. 나무 찾아서 끼고 막 이러면은 약간 시간이 delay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충한 먹어주면서 버팁니다. 절규만 피해줘요. 절규만 피해주고, 그리고 검성 같은 경우는 방어 준비 자세가 있기 때문에 방어 준비로 혹시 모르는 대비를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신속을 받고 마드님이
결계, 결계, 결계.
결계로 그냥 버텨내요. 거집하시네. 자, 길 오른쪽에 있는 대장과 원로의 원혼을 잡았으면은 이제 다음 스카호이 지역을 옵니다. 스카호이 지역. 스카호이 지역에서는 스카가 미쳐 날뛰거든요. 그거를 대비해서 스카 가는 길목에 있는 몹들을 모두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거 망아지 어디까지 뛰어가는 거야 이거? 상처 입은 놈이. 야, 오? 여기 저거 이거 에드나겠는데 이거 안 잡으면? 호범님이 혼자 가도 돼요? 제가 혼자 볼게요. 미친 스카 죽이자. 미친 스카 죽일게요. 아, 죽였어요. 추집충도 잡는 순서가 있습니다. 에크트라 먼저 잡아야 돼요. 에크트라가 좀 넓은 지역을 좀 돌아다니기 때문에 먼저 잡아줘야 돼요. 에크트라 먼저. 그리고 또 여기는 영혼의 생검 퀘스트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모든 미션을 깬 만렙들 분명히 개척 미션이라고 나와요. 첫 번째 거 영혼의 생검이라고 하는데, 영혼의 생검의 재료 3개 모으는 퀘스트가 있는데, 여기서 아이템 획득하는 곳이 이 언덕에 있어요. 지도 왼쪽 언덕 초소가 하나 있어요. 마을이. 채집충 에크트라 오죠? 이 에크트라 죽여줘야 됩니다. 에크트라는 처음에 광역을 씁니다. 광역은 스턴기가 있기 때문에
콩 받자.
먼저 좀 피해주는 게 좋아요. 채집충들은 드라나 덩어리에다가 이렇게 부딪히게 하면은 한 25초 정도 스턴이 걸려요. 그때 극딜 하면 돼요. 그리고 또 스턴이 끝날 때쯤에는 깨어나면서 또 스턴 광역기를 씁니다. 우리한테. 그거는 충격 완화 주면서 혹은 집중 회피로 피해를 좀 최소화시켜주면 좋아요. 피통이 없는 파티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의 S랭 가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템 강화나 HP가 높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맞아주고 합니다. 그리고 에크트라는 방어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약화의 맹타, 물리방어력 감소시켜주는 스킬이나 이런 것들을 꾸준히 써줘야 돼요. 탈기파열 지금 깨어났죠? 쇠약의 맹타 또 씹혔습니다. 10초 동안 물리방어력 4배 감소시켜주는 건데, 자, 충은 총 3마리가 있어요. 가는 길에 이렇게 드라나들은 깨주면 좋고요. 격수분들은 한두 대씩 때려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시작풍을 받은 파티는 여기서 두 번째 풍이 돌아옵니다. 거의 다 잡았습니다.
투검성 파티라서 이제 방어력 감소 스킬이 많다 보니까 바로바로
5번 딸피거든요. 5번 한번 한 대만 툭 쳐주세요.
충 잡으러 오면은 드라나 폭탄 있는 사람 확인해야 됩니다. 드라나 폭탄이 있어야지 중간에 광기의 바나킨 있는 곳을 갈 수 있어요. 여기서 보통 마법 데미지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마도성이 있는 파티는 마도성이 어그를 잡게 돼요. 이제 수호성이 있다면은 그 파티에 수호성이 있다면 수호성분들은 마도성분한테 전후보호 해주면 좋아요. 지금 안 그래도 전후보호 들어가 있죠. 자, 템이 정말 안 나옵니다. 여기까지 돌고 13,000, 한 300점, 200점 정도 맞춰줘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포자길이에요. 포자길. 어두운 포자길. 반피되면은 몹이 두 마리 나옵니다. 그리고 부서지면 또 몹이 두 마리가 나와요. 근데 이거를 살성이 마지막에 멀리에서 한 대 남았을 때 활로 부수고 그림자 보행을 쓰면은 이 몹들이 마지막에 나온 몹은 사라져요. 스킵이 가능해요. 살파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검성이 하는 역할은 여기서 끝이에요. 이렇게 풍기밭을 다 지나고 나면 15,000점의 점수가 획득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죽으면 안 돼요. DP 관리를 해야 됩니다. 풍기밭은 DP가 잘 오르는 곳이고 여기에서 DP 4,000 채워놓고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은 이제 젤리 먹고 기다리는 방법이랑 다시 나가서 몹 잡으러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S랭은 몹을 최대한 많이 죽이고 오기 때문에 몹이 거의 없어요. <laughs> 돌아가면은. 캔디가 반짝이는 거 보니까 입장한 지 1시간 지난 것 같아요. 여기까지. 충격키드를 좀 마지막에 써야 돼요. 충에 연계기가 안 써지니까. 와, 노유일 하시네요. 활성 하나 나오고 안 나오네. 지금 점수는 암포 A랭 점수입니다. 17,000점이죠. A랭은 딱 요 정도예요. 아누하루트 보스방입니다. 그 다음 타하바타예요. 마지막 방에서는 동력 공급 장치들을 제외하고 모든 몹을 잡아줘요. 차원의 문 주동력 공급 장치, 보조동력 공급 장치, 비상동력 공급 장치 세 가지가 있는데 다 부숴줍니다. 요게 감속 핵, 충격파 핵. 오!
좀 볼게요.
<gasps>
이거 좀 위험하다.
수원님 죽을 뻔했어. 그러니까 저기 충격파 핵이 정말 아픈 스킬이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소환이식 이런 거 피해주고요.
하나씩. 예.
아누아르트나 타하바타 잡을 때는 모션 큰 스킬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가죽 허리띠 나왔어요?
먹자. 좋네요. 명중이 붙어있어서.
들어갈게요. 자, 딜, 바로. 화염, 격수도 물약. 나 거북이 한번 주고. 신분, 칼 잡고. 딜, 딜, 딜. 분폭, 딜. 도핑 한번 확인하고. 물약, 격수도 물약 아끼지 말고. 신분, 칼 잡고. 딜. 장갑 올리고. 영군 나와요. 영군, 신영군. 딜. 딜, 딜, 분폭, 분폭. 맞은 것 같은데. 딜, 계속 딜. 아끼지 말자. 나머지 다 아끼지 말자. 이제. 영, 영, 계속 딜. 마무리. 자, 쩔부터. 못하지 말고 쩔부터. 내 생각인데, 와킬님 이거 진짜 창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진짜 <laughs> 아, 느낌?
아, 아니, 그냥 느낌이거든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창 나올 것 같아요, 창.
제발 제발. 1시간 24분 25분 걸렸네요. 딱 참.
창이요, 아니, 창.
안우창? 아, 가죽 왜 이렇게 나와 도대체.
아이.
가죽 오솥이에요. 가자.
우리 이거 내 거다.
목걸이 가자. 목걸이 가자. 목걸이 가자. 목걸이 가야 된다. 목걸이 가자. 목걸이 가자.
생각.
좋아. 주사위 하나.
생각.
액땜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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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85! 내 거다. 내 거다. Yes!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